6시 40분인데 눈이 좀 일찍 떠져가지고 산책을 좀 하려고 합니다. 여기 보면 오늘도 날씨가 별로 좋진 않은데 확실히 자연 휴양림은 저희가 안개 폈다. 어제 카페 사장님이 아침에 산책하기 너무 좋다고 해서 눈을 뜨자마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 여긴 아침에 춥네. 역시 강원도다. 진짜 시원시원하네. 저 계곡물 소리랑 새소리가 너무 좋다. 아침에는 이렇게 산책을 안 하는데 오늘은 눈 뜨자마자 이렇게 산책을 하고 싶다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날씨가 오늘 굉장히 흐린데 이 특유의 또 운치가 있네요. 길도 아주 폭신폭신합니다. 공기 진짜 좋다. 이 매미 소리도 이제 얼마 있으면은 못 듣겠네. 어제 비 왔나? 물 진짜 깨끗하다. 제가 원래 오늘 이 대암산 생태 탐방로를 걸으려고 했는데 그 아프리카 돼지 열병이랑 코로나 때문에 출입이 통제됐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저 탐방로를 쭉 가면은 양구 수목원까지 연결이 되는데 좀 아쉽네요. 원래 거기를 걸어보고 싶었는데 아침 산책을 하니까 배가 고프네요. 가서 이제 빨리 아침을 먹어봐야겠습니다. 밥을 이렇게 차렸습니다. 제육이랑 어제 남은 부대찌개. 밥 위에 올려서. 방금 전에 체크아웃 하는데 누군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 양구 시내까지 태워다 준다고 했거든요. 근데 제가 거절을 해버렸네요. 뭔가 그냥 고생을 즐기는 그런 사람인 것 같아. 나는 그렇게 모르는 사람을 선뜻 그렇게 태워주는 게 쉽지 않은데 너무 감사하고 그렇네요. 네, 광치휴양림에서 하루 지내보니까 여기는 진짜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한적한 곳에서 힐링하기 좋은 그런 장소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처럼 이렇게 혼자 찾아도 저는 좀 심심할 줄 알았는데 시간이 아주 금세 지나가더라고요. 뭐 별거 한 것도 없는데 그래서 진짜 온전한 휴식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기서 한 3, 40분 정도 걸어가면 용소라는 곳이 있어서 거기를 잠깐 들렸다가 양구 시내를 가보려고 합니다. 아직은 초록빛이 더 강한데 무르익어가고 있네요. 가을이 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풍경이 참 좋다. 이게 용소인 것 같은데? 와씨, 도로 한편에 또 이렇게 있네. 와, 물이 엄청 깊나봐요, 여기. 아, 이렇게 용소 빙장이라고 돼 있구나. 겨울에 이렇게 예약을 통해서 여기서 빙벽을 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쪽 위를 이렇게 빙벽을 타는 것 같은데 재밌겠는데? 이 판때기가 있는 거 보니까 뭐 여름에는 낚시 같은 걸 하는 것 같아요. 아무튼 진짜 멋있습니다. 한쪽에 이렇게 다 절벽으로 이루어져 있어가지고. 제가 아까 인터넷에 잠깐 찾아보니까 겨울에는 약간 이런 식으로 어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이제 빙벽을 타고 클라이밍을 즐기는 것 같은데.